2025년 10월 21일 바르샤바 국립오페라극장 모뉴슈코 홀에서 제19회 프레데리크 쇼팽 국제 피아노 콩쿠르의 우승자 갈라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수상자들의 연주와 함께 시상식이 진행되며 전 세계 음악 애호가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쇼팽 협회상 최고의 폴로네즈 연주자상. 중국의 TIANYOU LI는 강렬한 해석의 폴로네즈 연주로 상을 수상했습니다. 연주곡 폴로네즈. 벨라 다비도비치 상 최고의 발라드 연주자상. 폴란드의 ADAM KAŁDUŃSKI가 쇼팽의 노련한 감성을 담은 발라드를 들려줬습니다. 연주곡 녹턴 c단조 Op. 48 No. 1. 폴란드 라디오상 최고의 마주르카 연주자상. 폴란드의 YEHUDA PROKOPOWICZ는 두 곡의 마주르카를 통해 폴란드 민속 리듬을 깊이 있게 표현했습니다. 연주곡 Op. 17 No. 1 and No. 4. 6위 WILLIAM YANG, 미국. 연주곡 녹턴 B장조 Op. 62 No. 1. 공동 5위 피오트르 레스르 와이셸, 폴란드. 프렐류드 C 샵단조 Op. 45. 빈센트 옹, 말레이시아. 녹턴 E장조 Op. 62 No. 공동 4위 쿠와하라 시오리, 일본. 스케르초 C 샵단조 Op. 39. 류테냐오, 중국. 바르카롤 F 샵장조 Op. 60. 이 연주자는 또한 필하모니아상 최고의 협주곡 연주상도 수상했습니다. 3위 and 크리스티안 지머만 상 최고의 소나타 연주상. 지통왕, 중국. 연주곡 변주곡 B장조 Op. 12. 2위 케빈 첸, 캐나다. 연주곡 프렐류드 Op. 28 No. 7에서 12. 1위 LICLU, 미국. 피날레는 쇼팽의 F단조 협주곡 Op. 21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연주는 바르샤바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와 지휘자 안드레이 보리코의 협연으로 진행되었고, 현장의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쇼팽 콩쿠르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전 세계 젊은 피아니스트들의 인생을 바꾸는 무대입니다. 앞으로도 폴란드에서 열리는 주요 문화 행사를 계속 소개해드릴게요.